안녕하세요, 리주쌤입니다. 오늘은 보석십자수 스티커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다이소표 보석십자수 디아이와이 세트와 아트박스에서 구입한 디즈니 프린세스 디아이와이 보석십자수 세트를 만들어보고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면에는 모두 사용 방법에 대해 소개하고 있어서 굉장히 쉽게 따라할 수 있어요. 이제 안에 내용물을 꺼내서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다이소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물은 비즈와 도안, 트레이, 고체풀, 펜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디즈니 보석십자수도 마찬가지로 비즈, 도안, 트레이, 풀, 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각 요소별로 하나씩 비교해 볼게요. 비즈의 전체 양은 다이소 것이 조금 더 많은 것 같고요. 도안은 디즈니는 총 여덟 색, 다이소는 총 네 가지 색깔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나는 숫자, 하나는 영어 알파벳으로 나와 있네요. 고체풀과 트레이에는 큰 차이가 없었고요. 펜도 거의 비슷하기는 하지만 디즈니의 것이 조금 더 정교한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도안에는 도안 보호를 위한 비닐과 나중에 스티커로 사용하기 위한 코팅지가 붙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처음 작업하실 때에는 위에 있는 도안 보호용 비닐을 벗겨내고 작업해야 합니다. 비즈는 트레이에 적당량 담은 다음에 트레이를 잘 흔들어 주세요. 그러면 이 비즈들이 트레이 속으로 쏙쏙 박히게 됩니다. 펜을 고체풀에 꾹 눌러주면 고체풀이 이 펜 심 속으로 쏙 들어가게 됩니다. 비즈는 납작한 면과 볼록한 면이 있는데요. 펜으로 볼록한 부분을 찝어주면 이 납작한 면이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납작한 면을 비즈 도안에 콩 찍어 눌러주세요. 생각보다 굉장히 잘 붙어요.
짜잔! 백설공주 보석 십자수 스티커가 완성되었어요. 실제로 보면 더 반짝반짝하고 귀엽답니다. 이번에는 다이소의 체리, 딸기, 하트 보석 십자수 스티커를 만들어 볼게요. 과정은 똑같습니다. 트레이에 비즈를 담고 잘 흔들어서 비즈를 트레이 속에 정렬시켜주고 고체풀을 펜으로 깊게 눌러준 다음에 고체풀을 바른 펜으로 붙이려는 비즈를 살짝 찍어서 보호 필름을 떼어가면서 번호에 맞게 비즈를 붙이면 됩니다. 집중해서 비즈를 붙이다 보니까 머릿속에 스트레스나 고민되는 것들이 다 잊어지더라고요. 짜잔! 이렇게 체리, 딸기, 하트, 보석 십자수도 완성해 보았습니다. 비즈는 이만큼이나 남았어요. 하다가 조금씩 흘리셔도 상관없다는 거. 그럼 완성작을 비교해 볼게요. 디즈니 십자수는 큰 캐릭터 하나로 완성되고 다이소는 체리 하나, 딸기 하나, 하트 하나, 작은 것 세 개로 구성돼요. 만드는 과정은 다이소 도안 한 칸의 크기가 조금 더 크기도 하고 색깔 개수도 더 적어서 다이소 것이 훨씬 쉬웠어요. 대신 완성작을 보면 디즈니 것이 비즈 커팅이 더 정교해서 예뻤습니다. 백설공주 치마만 봐도 연노랑색과 진노랑색이 그라데이션 되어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번에는 완성된 스티커를 원하는 곳에 붙여서 나만의 개성 있는 물건으로 탄생시켜 볼게요. 각 작품 하나당 사십 분 정도가 걸렸는데요. 뽁뽁 붙이는 쾌감이 좋기도 하고 집중도 되어서 너무 재밌고 좋더라고요. 여러분도 집콕놀이, 집콕 취미로 도전해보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